몸에 무리를 오히려 안 준다고 하거든요. 천연 원료만 쓰고 있는 제품들이라.
약사님 얘기해 주니까 바로 원래 먹던 거에서 에너지젤 다 이걸로 바꿀 것 같은데, 나도.
그러니까 근육이 잘 빠지잖아요, 어르신들이.
네네.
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제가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러너를 위한 런약사 약국 써있는데요?
맞아요. 이렇게 꾸며놔가지고 저 메달들 이렇게 해놨고 대회 많이 나갔죠?
와, 이거 애기들 얼굴 딴 건가?
너무 맞아요, 맞아요. 딸이랑 아들둘이랑 네, 하고 있습니다. 귀엽죠? 안녕하세요. 비타민 오셨으니까 하나 드세요. 피로회복에 더 좋을래나요? 네.
그냥 주는 대로 먹겠습니다.
<laughs>
<laughs> 런약사 이거 매대에 보면은 약국템들 너무 많은데 에너지젤부터 어떤 거 여기서 좀 챙겨 먹는 게 좋을까요?
네.
<laughs>
에너지젤을 처음에 달리실 때는 굳이 필요가 없지만 그래도 달리기 할 때는 에너지젤 하나는 갖고 나가는 게 좋거든요.
네.
왜 뛰다 보면 갑자기 어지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하나 갖고 있으면 좀 편하고, 갑자기 더 달리고 싶은데 배고파질 때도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에너지젤 콕 하나만 찍어달라 하시면 픽스 제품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맛이 좀 거슬리지 않고 대회 때 천연 제품이어서 풀코스 뛰거나 했을 때 몸에 무리를 오히려 안 준다고 하거든요. 천연 원료만 쓰고 있는 제품들이라, 심지어 이제 커피 같은 경우도 그 카페인 제품도 화학 성분이 아닌 커피에서 추출한 이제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거라 울트라 하거나 그런 분들은 일부러도 화학 제품을 안 먹는다 그래요. 약도 안 먹는다 그러고. 왜냐면 간이랑 신장이랑 부담을 주면 그게 더 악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그래서 천연 성분을 좀 선호하는 편이고요. 값이 좀 비싸긴 한데 대회 때는 뭐 먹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누군가에게 선물할 때는 또 그런 마음을 담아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제품이고, 다 방향성이 조금 조금씩 다른데 네, 대회 때는 제가 많이 먹고 있습니다.
와, 가격이 4,800원. 스 제품.
제일 중간이 아미노바이탈. 아미노바이탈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제품은 요 두 제품인데, 그러니까 아미노산을 잘 먹으면 근육이 되게 잘 생기고 회복을 되게 빠르게 할 수 있거든요. 요 제품들은 대회 한 달 전부터 챙겨 먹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에너지젤과 다르게 기본 에너지를 잘 쓸 수 있게 도와주는, 그리고 근육을 차곡차곡 쌓을 수 있는, 개인적으로는 수술해서 회복 잘 못하시는 어르신들한테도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부모님들이 좋아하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
아, 왠지 <laughs> 약사님 얘기해 주니까 바로 원래 먹던 거에서 에너지젤 다 이걸로 바꿀 것 같은데, 나도.
네. 그러니까 어른들이 근육이 잘 빠지잖아요, 어르신들이.
네네.
특히 수술하고 나면은 잘 빠진단 말이에요. 그래서 단백질을 잘 드셔야 되는데 단백질을 쪼개놓은 게 아미노산이기 때문에 아미노산을 바로 먹으면 흡수가 아무래도 잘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런 제품들을 제가 선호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 이 세션에서 또 드시고 계신 영양제나 좀 추천템 있을까요?
네. 저는 MSM이 저한테 좀 잘 맞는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같이 이렇게 부상이 많은 러너들이라면 MSM이 좀 괜찮다고 생각이 저는 들어서 다 너무 이거는 생각도 다르고 선호하는 제품도 달라서 어렵긴 하지만 저는 MSM을 좀 추천드리는 편입니다. 네.
바이탈 솔루션 MSM 이거 추천하는 거예요?
이거 둘 다 좋은데 얘는 좀 가격대가 높고 이거는 가격대가 조금 살만하거든요.
네.
<laughs> 그러니까 저는 좀 이렇게 과하게 권하지 못하는 약사여서 그래서 돈을 못 버나요.
네네네.
<laughs> 그래서 요거 드셔보시고 이제 좋으시면 요것도 드셔봐라 뭐 이렇게 하는 편인데 인터넷에서도 많이 팔고 있기는 해서 네, 근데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라서 갖다 놓은 거긴 합니다.
아, 그렇구나. 아, MSM 먹을 때 저거 한번 참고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기본적으로 러너가 챙겨야 될 게 비타민 B군, 요거는 챙기는 게 좋거든요. B군 같은 경우는 에너지를 잘 쓰게끔 도와주는 비타민이라 네, 비타민 B군을 먹는 게 좋고, C는 저같이 이렇게 김이 생기기 시작하기 때문에 <laughs> 비타민 C, 그리고 이렇게 감기 안 걸리려면 면역을 좋게 해줘야 되기 때문에 비타민 C를 챙기시는 게 좋거든요.
네.
이쪽이 비타민 B군이라서 네, 피곤하신 분들은 약간 고함량 드시면 좋고, 다리 쥐나거나 그러신 분들은 이렇게 마그네슘 들어가 있는, 그러니까 마그네슘 먹으면 아무래도 잠도 조금 더 잘 자고 근육 회복에 도움이 되는 거라 이런 건 러너들한테 많이 제가 권하고 있고, 비타민 B군, C군 이렇게 드시면 좋습니다. 마그네슘 이렇게 세 가지가 제일 러너들이 드시면 좋은 비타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러닝쌤, 그리고 여기 보면 마그네슘 스프레이가 있거든요.
네.
네.
이런 제품들을 뿌리는 거는 추천은 안 하는 편이에요. 그 이유는 그렇게 큰 효과를 못 주는 것 같은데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서 갖다 놓기도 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뿌릴 거면 그냥 소염진통제 뿌리는 게 이미 아파서 오는 거기 때문에 마그네슘이나 콘드로이친은 먹는 걸로 하는 게 더 좋은 게 아닌가.
네. 오, 네. 개인적으로. 네네. 먹는 걸로 하는 게. 아, 혹시 파스도 좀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러너분들이 이제 여기저기 아프셔서 많이 오시거든요. 이게 러너를 위한 파스로 제가 많이 추천드리는데 얇고 길어서 근육 테이프처럼 쓰시기가 편해요.
네.
네.
아,
근데 이게 이렇게 얇은 거는 너무 딱 붙어서 이제 피부 민감한 분들은 조금 어려울 때 있거든요.
네네.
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카타플라스마라고 써 있는 게 이렇게 약간 통통해요.
네네.
이런 게 피부에는 좀 덜 민감하게 붙을 수 있어요.
아,
그래서 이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또 시원해서 어디 아플 때는 바로 붙이면 쿨링감 있어서 좋습니다. 네, 뭔가 오래된 통증에는 좀 뜨거운 파스가 좋고, 바로 아플 때는 이제 시원한 게 좋고, 네, 허리가 딱 계속 아파.
오, 네. 아, 네.
그럴 때는 한방 파스 같이 좀 혈액순환 잘 되게끔 도와주는 파스들이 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아, 맞아. 약국 가서 보면 한방 파스 있길래 되게,
네. 근데 한방 파스 붙여보면 진짜 좋아요.
아, 예, 되게 좋을 것 같아서.
네.
근데 가격 꽤 나가는 것 같은데, 한방 파스들은?
아, 아, 맞아. 한방파스가 조금 더 비싸요. 네, 한 1,000원 정도 더 비쌉니다.
아,
네.
어,
그래서 이런 제품들을 제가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이 약국에서 제일 잘 팔리는 게 뭐예요?
네.
<laughs> 매출, 예,
제일 잘 팔리는 거. 매출 1위는
예. 예? 어떤 거요? 아,
되게 신기해요. 신기할 정도로 저도 신기하다고 생각한 것 중에 변비약 쪽이 저희가 어르신들이 많다 보니까 뭐 변비약, 관장약 많이 나가고 뭐 감기약 기본적으로 엄청 많이 나가고 그리고 날씨가 이렇게 확 추워지면 파스.
예. 아, 아, 아. 저는 이제 식단도 되게 궁금하거든요.
제가 원래 되게 대식가 집안에서 자라가지고 제 생각엔 제가 위가 되게 큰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진짜 많이 먹고 폭식도 자주 하고 밤에도 뭐 애들 또 키우고 밥 해줘야 되니까 많이 먹는 편인데 다이어트 하겠다고 마음 먹고 작년 춘마 때부터 좀 관리를 하는데 하루에 한 끼는 무조건 샐러드 먹긴 해요. 근데 뭐 요만한 샐러드 말고 진짜 많은 샐러드 있잖아요.
아, 네네.
그러니까 약국에서 어차피 시켜 먹으니까 그거는 꼭 이렇게 풍성한 샐러드로 거의 시켜 먹고요.
음,
특별히 막 애써서 한다기보다는 그냥 일상생활에서 많이 그런 거 챙기려고 하는데 하루 한 끼 샐러드 먹는 거랑 뭐 바나나랑 단호박이랑 고구마 이런 거 제가 좋아해서요. 아침 식사는 거의 이런 걸로 하거든요. 그리고 저녁도 가볍게 먹으려고 노력하는데 혹시라도 뭐 떡볶이나 라면 많이 먹은 날은 그거 먹은 거부터 아침에 공복 달리기 하고 오후 1시까지 공복을 지키려고 많이 노력해요.
와.
네.
아침에 달리기 하고 공복을 할 때도 있다는 거예요?
네. 늘 공복으로 달리기는 하고요. 그리고 달리기 하고 출근해서 점심 먹을 때까지 공복을 지키는데 그 저녁에 많이 먹었을 때는 달리고 나서부터 그렇게 하면 되게 금방 가벼워져가지고 네, 그거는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최대한 안 먹으려고 하지만 또 너무 안 먹으려고 그러면 더 폭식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렇게 하고 있고 지금은 가공식품은 절대 안 먹고 있어요.
네네.
지금 대회가 계속 있어가지고 뭐 햄버거라든지 뭐 소세지라든지 그런 라면이라든지 이런 거는 지금은 안 먹고 있습니다.
오. 아, 식단 지키는데 힘들지 않으세요?
네. 늘 힘들어요.
<laughs> 어떻게 아, 식욕이 있으시니까.
<laughs> 네. 네, 늘 힘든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제 샐러드도 되게 맛있게 느껴지고 단호박 이런 것도 진짜 맛있게 느껴지고 집에 과일이랑 야채를 많이 사놓는 편이에요.
식탐도 있고, 예. 음,
음.
아, 건강한 식품들로 가득 채우고, 아,
네. 그렇다고 너무 애써서 완벽하게 하지는 못하고 있지만 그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아. 그러면은 요약하면은 하루 두 끼 정도 드시고, 하루 한 끼는 샐러드 드시고, 그리고
네. 네. 맞아요. 많이 먹었을 땐 공복 시간을 좀 길게 한다.
기계하고, 간단하면서 되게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오늘 또 마지막으로 이거 시그니처 질문으로 제가 요즘 드리고 있는 질문들인데, 만약에 타임머신을 타고 10년 전 러닝하기 전에 런약사님을 다시 찾아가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네. 네.
그러면 그때 10년 전에 런약사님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은지.
저는 진짜 10년 전은 아기들이 너무 어려서 진짜 힘들었었거든요.
네.
그럴 때는 또 운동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 시간을 좀 더 가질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처음, 네, 아무리 바쁘더라도 사실 남편한테 맡길 수 있는 시간이 30분은 있으니까, 예, 그때도 달리기를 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더 옛날로 20대 때 운동하는 걸 알았으면, 제가 20대 때 엄청 힘들었었거든요.
아무리 바쁘더라도, 그때 힘들고 바쁘더라도.
네, 근데 많이 그만큼 안 힘들고 지나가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때 저로 갔으면 달리기 좀 해봐 라고 했었을 것 같아요.
<laughs> 어떻게 보면 지금 유튜브 채널 런약사가 그 역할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되게 힘들면 힘들수록 더 달리기를 하면 인생을 조금 더 편하게 살 수 있는 것 같아요.
요즘 달리기에 되게 슬럼프가 오고 있어가지고 일주일에 한두 번밖에 안 뛰고 있었는데 일주일에 세네 번으로 열심히 늘려서 뛰겠습니다. <laughs> 동기부여 많이 받았어요.
진짜 오전에 새벽이나 아침 시간에 한번 달려보시면, 네, 하루를 좀 더 긍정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침 시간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기 한번 눈 떠달 한번 놀러 와도 되죠?
그럼요. 언제든지 놀러와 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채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늘 바쁘다고 생각하고 미뤄놓는 게 운동인 것 같고, 혈압이나 이런 고지혈증 약만 먹으면 훅 떨어질 수 있는데 아무래도 효과가 빠른 건 그만큼 부작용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귀찮은 걸 먼저 해야, 귀찮은 식단과 귀찮은 운동을 해야 나는 더 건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서 효과가 빠른 것보다 천천히 꾸준하게 달리고, 네, 건강한 음식 드셔서 더 건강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선물 준비했습니다.
네. <laughs>
<laughs> 이거 제가 이제 데일리 스포츠 데일리 스트링 백팩인데요.
와, 너무 좋은데요?
예.
네, 뭔가 고급진데요?
<laughs> 예.
<laughs> 매볼까요?
예, 네, 네. 신발 넣기도 좋고 일상 패션으로도 되게 좋아요.
저 요런 거 엄청 좋아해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잘 어울리신다.
네, 네.
사이드 조정해서 편하게 쓰시면 돼요. <laughs>
마음에 들어요. 감사합니다.
러닝 대회 갈 때 딱 거기다 놓고 이제 짐 보관하면 딱일 거예요. <laughs> 네.
와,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저는 영양제로, 네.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종합 비타민이랑 비타민C 좋거든요.
네. 오, 네.
요렇게 저는 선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해서 선물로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 수 있다. I can do it. 내 안에 빛나는 에너지. 할 수 있다. I can do it. 모든 걸 다 이뤄낼 거야. 높고 높은 산이 나를 막아선다 해도.